저희 섹시한 사장님이십니다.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, 국민 프로듀서님께. 나 지금 보컬 다 돌아다니면서 뮤직비디오 하나씩 찍어주고 있어. 야, 근데 진짜 이 두 명 되게 안 어울린다. <laughs> 그 와중에 가운데 있는 너도 진짜 안 어울려. 네 명이 같이 있는 샷이 되게
팀으로 보이지 않아.
어.
예상 외 팀으로서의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이 사랑은 불장난. My love is on fire. Yeah, girl, 불장난.
열심히 하세요, 여러분.
파이팅.
파이팅.
춤도 잘 열심히 추시고요.
네, 파이팅해요, 다들.
춤이요?
안녕.
데위캠입니다. 세훈이 형. 세훈이 형이 열심히 네, 그 기타 엄청 잘 치신다고.
네. 아, 민기 형한테 기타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.
민기 형한테 받았다고요?
자, 한번 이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I wanna
like that, do and Texas please.
근데 one chord. Poker face, she's got to love nobody. Carry my, carry my, no we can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떠세요?
아, 뭐 하는 거야?
그러면 한 명씩 제가 얼굴 주민을 잡아줄게요.
아, 주민 아니에요.
봐봐 봐봐 일로 와봐.
오늘 조금 부었는데 제가 부은 게 더 조금 나아요. 왜냐면 쌍꺼풀이 사라져서 짝눈이 사라져요.
오, 오호. 그럼 동훈 어깨 동무 한번 해주세요.
어렵지 않아요.
어깨 동무 한번 해주세요. 어깨 동무. <laughs> 됐다 됐다. 분량 나왔다 분량 나왔다. <laughs> 분량 나왔다.
안녕.
재환이 잘 가. 처음에 봤을 때랑 지금이랑 되게 많이 친해지고. 맞아 맞아요. 끝나면 그리울 것 같아요. 저는.
화이팅! 잘 끝마쳤습니다.